야, 야, 벚꽃을 품어왔다. <laughs> 우와, 막 날린다. 먼저 갈게. 야, 사람아. 사람 온다.
머리 습한 거
뭐야? <laughs> 여기는 벚꽃이 다 졌네. 그래도 예쁘다. 이거 약간 하트 모양. 예뻐.
들고 오시면 서비스도
꿀빵 시식. 야, 꿀빵 시식해봐.
하나 더 먹어.
아, 먹었어, 먹었어. 이 먹어. 들어.
난 저걸로 찍어서 먹으면 되는 거야.
엄마 가버릴 거 그냥 가버리고. 이거 얼마예요? 3만 원. 3만 원. 이게 항상 아래에서 위로 찍는 거야, 우리. 위에서 아래로 찍으면 안 나오잖아.
거기다 뭐해? <laughs> 아, 알겠어. 가줄게. 안녕.
이뻐, 이뻐.
아니, 화사해서 괜찮다니까?
이뻐. 회사에서 이뻐. 하나, 둘, 셋. 엄마 나와봐. 액자, 액자. 아니, 하나, 조금만 앞으로 와볼래? 됐어. 조금만 뒤로. 둘, 셋. 하나, 똑바로. 똑바로 한번 서볼래? 하나, 둘. 여기 보세요. 둘, 셋. 됐어.
야, 너 나중에 나 저 안에서 저거 찍어줘야 돼. 그래.
야, 여보.
야! 어디서 이쁜 척. 왜? <laughs> 이제 간당. 정신없어 그걸 어떻게 찍어. 그러다 물지랑 맞는다. 여기 좀 피해 있자.
가리비 구워서 먹냐?
너 아니야, 너?
정미야, 가리비 구워서 먹냐?
응.
저거.
넌데? 너 친구가 너무 반가워해. 인사해줘, 오랜만이래잖아. <laughs> 아이씨, 너 아니냐고. 왜 나래? <laughs> 뭐야, 이경아, 이쁜 척. 오죠. <laughs> 이경아를 찾아보시오. <laughs> 진짜 왜 저래. 영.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예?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저리 꺼지세요.
일어나세요.
꺼지세요. 아까 얘들아.
그래. 여기 콩벌레 개많아. 여기 콩벌레 밭이었네.
이야.
영상 찍고 있었구나. 응. 콩벌레. 네 눈시력 얼마나 나쁜 거야? 나 라식했는데. 파리. 나 뭐야? <laughs> 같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어, 그러니까.
나 머리카락만 나오고 있었어. 아, 무당벌레.
어, 여기도 너무 예쁘다.
뭐야, 당벌레.
이 해안 여기 너무 예쁜데?
손에 올라갈까? 너 무당벌레 잘 잡는다. 너 손을 싫어하고 있어.
갈 길을 잃었는데. <laughs> 절대 안 오는데, 내 손에.
귀엽다. 완전 색 예쁘네. 와, 예쁘다. 저 산 위에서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어요. 이렇게 찍어줄게.
아래 <laughs> 너무 멀잖아.
못 찍었어.
여기 엄청 많아.
대박. 올챙이. 아, 여기도 있네. 아, 숨었다.
무섭다.
여기 모아져 있었어.
아, 누군가가 벌써 모아놨던 거를 활용하는 거구나.
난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
오케이.
귀여워. 전략. <laughs> 자. 귀여워.
이것도.
난 핫도그가 아니야.
아까 핫도그 영상 찍었어야지.
핫도그 영상 찍었는데?
어? 사진 찍은 거 아니었어?
사진 찍고 핫도그 영상 찍었어. Welcome to hot dog world.
핫도그 3개 주세요. Welcome to hot dog world. 아씨.
아직도 조정석가 잊히지 않아. 잊혀지지가 않아.
모르는 척 하고 싶어. 언덕을 찍어야 돼. 까마귀가 많다, 여긴.
이렇게 하게 바다도 같이 찍기도 했죠. 어, 나 여기 알아. 기억난다.
자, 하나, 둘,
기억난다. 풍차.
하나,
<laughs> 풍차 기억난다.
하나, 둘, 셋.
풍차 기억난다. 저번에 왔던 곳.
길 가다가 뭐야 하고 봤더니
대박다.
우리 얼굴 빼고
이동하다가 발견한 유채꽃밭.
아니, 열로 와야 돼.
뒤에 바다랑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어딨지? <laughs> 이경아 말고, 아, 벌 찍고 싶었는데 어딨어? 벌이 어딨지? 꿀 먹는 벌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아, 날라간, 아, 어딨지? 아, 여기 있다.
그래? 내 도 찍어도 그럼.
아이. 난 예쁘게 이불 갰는데. 에, 에, 에.